오늘 영상은 지난번에 한번 살펴보긴 했었는데요. 네. CRV 커브죠. 네. 지금 이 차트는 커브 주봉 차트입니다. 바이낸스고요. 음, 간단하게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봐보시죠. 이게 지금 로그 스케일 차트입니다. 이게 로그 스케일 해제해버리면 이렇게 보기가 조금 불편해요. 네, 그래서 로그 스케일 차트라는 점 알아주시고, 음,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일 단계 상승, 이 단계 하락, 그리고 이게 삼 단계 횡보. 지금 이게 횡보 단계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렇게 표시해 둔 부분은, 어, 이 긴 횡보 구간이, 이 긴 횡보 채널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비정상적으로 위아래로 튀어나간 부분으로 저는 판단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 구간이 횡보고 얘네들은 조금 비정상적인 부분이다. 뭐 이거는, 음, 판단하시는 분에 따라서 여기까지 이렇게 늘려서 이걸 전부 다 횡보로 판단하실 수도 있죠. 네. 근데 저는 여기까지만 했습니다. 네. 이, 이게 횡보 구간이고 이게 지금 비정상적인, 어, deviation이라고 하죠. 이탈했다가 다시 채널 내로 들어오는. 네. 그래서 지금 커브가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이게 커브에 관심을 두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어쨌든 이번 시즌에서 이 내러티브 중에 스테이블 코인 내러티브, 그러니까 스테일 코인, 스테이블 코인 섹터가 분명히 주목을 받을 것 같습니다. 뭐 현재도 꽤 주목을 받고 있죠. 근데 이게 커브도 스테이블 코인 내러티브의 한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어, 그 면도 있지만 이렇게 장기간의 횡보, 이게 지금 횡보, 횡보 기간이 여기까지를 잡으면 이게 삼 년이 넘네요. 네. 삼 년이 넘는 이 횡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긴 시간 동안에 축적을 했으면 아마 이게 그 상, 그러니까 위쪽 방향으로 이게 추세가 터지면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지금 이, 이거를 지금 주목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일단 이 횡보 채널의 이 레인지 하단이 지금 이 라인인데, 제 생각에는 아마 이번에 조정을 주면서 여기까지 내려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마 이, 이 정도, 이 정도에서 다시 튕겨낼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 영역에 들어온다면 한 번쯤 도전해보면 좋지 않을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튀어나왔, 이렇게 내려왔다가 반등을 줄 때 진입을 해, 한다면 이제 이 채널, 이 채널 상단에 도달했을 때 일부 익절을 하고 또 뭐 영 점 이오나 영 점 오에서 또 익절을 하고 그리고 이래서 익절을 하고 나머지는 가지고 가고 그런 방향으로 갈 수도 있겠죠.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계산을 해보면 만약에 이게 우리가 여기에서 진입을 했다라고 했을 때 여기 레인지 상단까지 가면 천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약 열한 배죠. 아마 이런 장에서 열한 배 수익을 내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저는 커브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아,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여기에서 지-, 진입을 했는데 이제, 어, 지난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익절 타이밍은 끝까지 가지고 가시는 분도 있겠죠. 근데 중간에 조금씩 조금씩 털면서 가는 게, 어, 뭐랄까요? 뭐 정신건강 측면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실제 수익 측면에서도 그게 유리하지 않을까, 그게 안정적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커브 한번 간단하게 봤는데 네. 음, 뭐 다른 거는 딱히 더 드릴 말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이 구간에 왔을 때 한 번쯤은 도전해 볼 만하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